일단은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눈쟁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맥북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 맥북 구매했었던 게 굉장히 오래됐죠? 와, 거의 한 삼, 삼 년 안 됐나? 저번에 부산에 갔을 때 그때 이제 이 친구를 구매를 했었는데, 그때 사양이 이제 M 원 프로, 맥북 프로에다가 메모리가 십육 기가 모델로 사실 거의 세미 깡통에 가깝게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근데 제가 이때까지 이 친구를 사용을 하면서 그때는 구매하고 잠깐 쓰고 사실 거의 한 일 년 넘게 방치 중이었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거의 그냥 붙어 다닙니다. 이 친구 없으면 이제 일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맥북을 코딩이랑 영상 편집을 메인으로 안 하면 좀 애매해요. <laughs> 대학생분들이시면은 뭐 그래도 문서 작업하는 그런 용도로 쓰겠지만 제가 사용을 하기에는 조금 애매했었던, 저는 이제 윈도우 노트북을 쓰는 게 조금 더 편했었던 그런 사람이었었는데 개발을 하게 되니까 왜 개발자분들이 맥북을 사는지를 알 것 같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개발을 하기에 윈도우가 상대적으로 불편한 부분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 제가 쓰다 보니까 어, 이 친구로도 사양이 꽤나 <laughs> 부족하더라고요. 특히 메모리가 부족해가지고 갑자기 사용하다가 훅 떨어진 느낌, 씨피유는 거의 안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자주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안 되겠다, 맥북을 업그레이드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먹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전에 M four 프로 맥북이 나왔을 때도 약간 고심을 했었는데 그때 샀어야 되는데 그때 안 사고 결국 지금 사게 됐네요. M four 프로 맥북입니다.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십육 인치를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M four 프로 사십팔 기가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 용량의 십육 인치 모델을 구매를 했고요. 그냥 깡통 이십사 기가를 처음에 살까 하다가 어차피 지금 메모리 용량이 부족해서 구매를 한다고 생각해서 메모리는 올렸고 저장 공간은 안 올렸습니다. 저장 공간은 일 테라, 이 테라 있는데 안 올리는 이유가 어차피 썬더볼트 외장 에스에스디 케이스 그걸 이용을 하면은 용량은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게임 개발 같은 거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 용량을 그렇게 많이 먹지를 않습니다. 색깔은 근데 색깔이 좀 다르네? 제가 옛날에 샀었을 때 실버가 아니었었나 보네요. 이때도 그레이였구나. 근데 요즘 나오는 그레이는 이거보다 훨씬 진하던데? 바뀐 거구나. 오, 오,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아, 근데 사이즈가 사실 백사십 와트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간 충전기들에 비해서는 조금 큰 편이라 굳이? <laughs> 지 않을까 싶고, 십사 인치를 안 사고 십육을 구매를 한 이유가 십사가 가벼운데 제가 생각보다 들고 다니면서 쓴다고 할 때 이게 막 손으로 들고 다니는 게 아니고 어차피 요즘 <clears throat> 이걸, 이걸 쓰거든요. 제가 원래 가방을 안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었는데 들고 다니는 이유가 여기 안에 이걸 넣고 다닙니다. 아이패드 프로 이것도 엠포인데 이거, 이걸 리뷰를 안 했구나. <laughs> 보조 모니터 용도로 아이패드 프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이드카로는 모니터가 두 개가 연결이 안 됩니다. 하나만 연결이 되고 하나는 그냥 일반 연결, 에어플레이, 그냥 네트워크 연결하거나 앱 같은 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긴 한데 두 개를 해서 트리플 모니터로 아이패드 두 개랑 맥북 하나 들고 다니면서 이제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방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굳이 십사를 쓸 필요가 없다. 십사를 써보면서 느낀 거는 휴대는 좋은데 단점이 생각보다 화면이 좀 작습니다. 제가 지금 개발을 하는 게 저는 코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개발을 하는데 에이아이로 개발을 하게 되면은 창을 조금 여러 개를 띄워둡니다. 일단 오른쪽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그 에이아이 엘엘엠이랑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는 그 창을 띄워두는데 그 창까지 띄워두면 중간에 코드 보이는 곳이 일단 너무 작고요. 그래서 십육을 쓰는 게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십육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일단 무게는 좀 실체감을 해봐야겠는데 일단 지금 들었을 때만 해도 무게 차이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납니다. 이게 스펙상으로도 좀 차이가 나거든요. 한 일 점 오에서 이였나? 일단 십육을 구매를 하면 스피커가 십사에 비해서 훨씬 빵빵해지기 때문에 이 그릴 면적 보세요. 트랙패드 크기 차이도 있네. 아, 그리고 그게 있습니다. 맥북을 쓰면은 십육을 하든 십사를 하든 기본적으로 tenkeyless 키보드입니다. 예전에는 노트북에서 풀 배열 키보드가 생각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풀 배열 키보드가 되면 키보드를 이렇게 왼쪽으로 쳐야 된다는 게 좀 문제입니다. tenkeyless로 센터에 맞추면은 좌우 대칭으로 칠 수 있는데 풀 배열을 쓰면 좀 더 이쪽으로 쏠려야 되는 게 문제라 제가 맥북을 쓰면서 tenkeyless를 쓰는 거에 좀 더 더 익숙해졌어요. 원래 tenkeyless를 선호를 하는 사람이었었는데 근데 tenkeyless보다는 사실 거의 칠십오 퍼센트 배열에 좀 가깝긴 하죠. 제가 엠투랑 엠쓰리는 일단 안 넘어갔었던 게 사실 맥을 그렇게 잘 사용을 안 하는 것 플러스 사실 엠투랑 엠쓰리가 평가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엠투는 엠원에 비해서 사실상 성능 증가폭이 거의 없이 거의 업그레이드 수준이었었고 엠쓰리 같은 경우는 성능이 늘기는 했는데 발열이 그만큼 많이 늘어가지고 이 쓸데없이 팬이 자주 돈다 라는 얘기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사실 엠원을 쓰는 거의 장점 중에 하나는 팬이 진짜 안 돌거든요. 웬만하면 팬이 안 도는 상황으로 계속 굴리고 싶었기도 하고 엠포가 잘 나온다는 얘기들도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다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M four 나오고 일단은 확실히 스펙상으로는 이전 세대에 비해서 성능 증가 폭도 잘 나온 편이고, 근데 발열 얘기는 엠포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왜냐면 엠원 때까지만 해도 최대한 저전력의 특정 전력 기준에 최대한 성능을 뽑아내는 느낌이었으면 엠투, 엠쓰리, M four 오면서는 사실상 저전력보다는 고성능 위주로 개발이 되었었기 때문에 지금 바뀌면서 사실 제가 기대한 거는 화면 밝기. 화면 밝기가 엠원은 생각보다 최대치로 해도 좀 어둡습니다. 근데 이게 스펙상으로는 훨씬 밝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조절을 못하지만 이건 야외에 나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밖에 나갔을 때 차 안에서 했을 때도 햇빛이 비치는 환경에서 하면 얘가 생각보다 반사돼서 잘 안 보이거든요.
최대로 해도 엠포는 훨씬 밝아졌기 때문에 그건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에스디알 밝기가 밝아졌기 때문에 에이치디알은 당연히 더 밝아졌고, 아 근데 개인적으로 엠포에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건 엠식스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많아서 엠식스가 약간 대격변이라는 얘기가 워낙 많긴 하죠. 엠식스가 올레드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폼 팩터 바뀌고 무선 랜 apple 개발한 그 모뎀이 들어가서 이제 파이브지가 될 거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아마 M4 이후에 엠파이브 스킵하고 엠식스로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지금 스펙상은 그런 거고 나머지 부분은 제가 migration 하고 조금 써보고 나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쓰는 환경에서 얘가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네, 여러분, 제가 맥북 프로를 한 일주일 정도 지금 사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너무 좋아요. <laughs> 가장 크게 체감하는 부분이 제가 엠원 프로를 사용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사용하는 시간이 좀 빡세게 사용하면 네 시간 조금 다섯 시간 거의 근처긴 한데 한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사이 정도 항상 사용할 때마다 그 정도만 사용을 했어요. 그 정도 초과로 사용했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맥북 프로를 똑같이 한 다섯 시간을 쓰면 배터리가 반이 남아요. 그러니까 다섯 시간을 더 쓸 수 있다는 소리죠. 저는 스펙상으로 나오는 배터리 시간 때문에 실질적인 배터리 상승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 스펙상 표기하는 배터리 타임에 비해서 제가 사용하는 workload에서의 배터리 시간이 약 두 배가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모델 자체가 사실 좀 더 커진 것도 영향이 있긴 하겠죠. 배터리 탑재된 양 자체가 더 많아졌으니까. 근데 그만큼 디스플레이가 면적이 커졌기 때문에 디스플레이에서 소모하는 전력 자체가 기존에 비해서 커졌을 확률도 훨씬 큽니다. 왜냐? 디스플레이 커진 거 플러스 제가 항상 밝기를 최대한 밝게 쓰는 편이기 때문에 집안에 있어도 배터리를 기존 모델의 최대 대비해서 얘가 더 많이 먹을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최적화 차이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배터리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일단 만족을 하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디스플레이 크기. 제가 원래 생각했던 거만큼 딱 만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체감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공간은 에이아이랑 영혼의 대화를 나누는 여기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밑에 채팅을 적는 거랑 밑에 뭐 패널들, 여기 플러스 상단에도 패널이 지금 얘는 좀 작게 있는데 플러그인이라는 여러 가지 종류 따라서 이게 좀 더 넓게 차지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에이아이가 말을 하는 이 사이 구간 자체가 좁아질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십육 인치 모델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보이죠. 십사 인치 모델은 진짜 한 이 정도 보입니다. 넉넉하게 봐줘야 여기서 삼분의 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그렇게까지 높이를 타협을 하더라도 좌우도 좁기 때문에 이 중간에 코드 보이는 공간 있죠. 코드랑 터미널 보이는 이 공간조차도 좁아요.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를 좀 타협해야 됩니다. 파일 같은 거나 여기 뭐 Git 들어갔을 때 뭐 commit한 그 목록 보는 거를 타협을 해서 굉장히 화면을 조금 압축을 해서 사용을 해야 돼서 항상 불편했는데 지금 십육 인치 모델을 오고는 그 불편한 게 싹 사라졌습니다. 이십칠 인치 그 디스플레이 쓰는 거랑 비슷하진 않더라도 거의 유사한 느낌까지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느낌이다. 그래서 상당히 디스플레이 사이즈 부분이나 배터리 부분에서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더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한 거 세 번째, 일단 성능이 증가된 부분. 프로세서 성능 증가된 부분은 사실 크게 체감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프로세서 성능 증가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뭐 에이피아이로 굴리는 거에서 뭐 씨피유 사용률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요. 아, 물론 차이가 나긴 합니다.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실제 모델 자체는 제 컴퓨터에서 굴러가는 게 아니지만 이 모델이 답변을 하는 토큰을 받아서 여기에 화면에 표시를 하고 그걸 코드로 막 쭈르륵 띄워주고 막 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서 생각보다 씨피유 로드율이 많이 올라갑니다. 근데 엠원을 쓸 때는 그게 막 로드 올라가면 오십 퍼센트, 막 육십 퍼센트, 막 다른 거 틀어두고 하면 거의 백 퍼센트 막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전혀 없다. 아주 쾌적하다. 그리고 조금 우려했었던 거, 그렇게 로드를 주면서 제가 뭔가 여러 작업들 사이드카 해가지고 막 영상 보고 나머지 빌드 뭐 도커로 로컬로 서버 올려놓고 나머지 여기 추가적으로 뭐 개발 서버 올려두고 여러 개 하면서 작업을 진행을 하더라도 팬이 돌아가는 거는 아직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엠원 프로 쓸 때가 팬 돌아가는 비중이 훨씬 더 컸었는데 그것도 근데 자주 안 그랬어요. 어. 그리고 메모리 사용량 같은 경우도 이제 메모리가 부족한 건 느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제가 뭐 작은 모델 구매한 것도 아니고 사십팔 기가 <laughs> 모델을 구매했기 때문에 메모리 풀로 먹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사십팔 기가도 좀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사십팔 기가 모델로 구매를 한 이유는 사실 코딩 때문이라기보다는 나중에 제가 밖에 나가서 편집을 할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사용을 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그 편집을 하면서 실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하는 건 사실상 전부 칭찬 일색이죠. 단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제일 크게 체감되는 단점. 무겁습니다. 진짜 많이 무거워요. 그러니까 이게 이 킬로그램 넘어가잖아요. 윈도우 게이밍 노트북들 거의 그 정도 수준의 무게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무겁습니다. 휴대성이 중요하시면은 디스플레이 사이즈만 일단 포기를 하고 그걸 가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래도 앉아서 일을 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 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이걸 들고 막 장거리를 이동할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무게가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많이 타고 다니시거나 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십육은 조금 고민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배터리 제가 추측하는 거는 어차피 프로세서 성능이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동일한 workload를 진행을 했을 때 전력 소모가 더 적어졌기 때문에 실제 배터리 타임이 더 길어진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런 것 같긴 한데 좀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엠원 그거 생각보다 오래 써가지고 배터리 수명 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서. 아무튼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오렌지 주스는 먹어야겠다.